다른 사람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강점을 찾아라. 이십 대의 고민 취업 준비. 어떤 회사, 어떤 직무에 지원할까? 안녕하세요. 나만의 강점을 찾아주는 시샵 김원우입니다. 오늘은 오 분 동안 이십 대 취준생의 진로 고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취업을 준비했던 경험을 토대로 작성을 했고, 한번 들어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끊고 공감이 된다 싶으면 삼십 대 고민 이야기도 참고해주세요. 오늘 이야기의 순서는 과연 내게 취업 진로의 선택권이 있는지 생각해보고, 만약 선택권이 있다면 회사와 직무를 어떻게 선택하는 것이 좋은지, 특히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취업 목표 설정. 진로에 대한 코칭이나 컨설팅에서는 자기 자신과 지원할 직무에 대해 철저히 분석해서 지원할 회사와 직무를 결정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르죠. 현실에선 과연 내게 선택권이 있는지 한번 자문해 봐야 합니다. 내가 만나본 대부분의 친구들은 입시에서 그랬던 것처럼 취준에서도 스펙에 맞춰서 직장과 직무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은 폭넓은 선택권이 있으신가요? 다음은 내게 선택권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회사를 선택하는 것은 소신 지원 아니면 안정 지원이냐의 문제일 뿐 특별히 선택에 어려움은 없습니다. 문제는 직무를 어떤 기준으로 선택할 것인가인데, 먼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고려한 후 소신과 안정지원 방향에 맞춰 결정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실 건가요? 먼저 좋아하는 것이란 내가 가진 꿈, 직무의 내용과 스타일, 그리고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할 것인가 등을 고려합니다. 이에 반해 잘하는 것은 직무와 관련해서 쌓은 경험, 지식, 스킬, 태도, 그리고 해당 분야에 내가 아는 지인이 얼마나 있는가 등을 총체적으로 고려하는 것입니다. 이십 대의 선택을 가슴으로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정말 좋아하는 게 있다면 말이죠. 그 이유는 첫째, 좋아하는 것을 한다는 것 자체가 가슴 뛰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실패해도 만회할 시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 좋아서 하는 사람은 당할 수가 없다는 말이 있죠. 좋아하는 일은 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입니다.
다만 여행이나 영화, 음악처럼 누구나 좋아하는 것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특별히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직업이라면 반드시 경쟁이란 요소가 따라오기 때문이죠. 이십 대의 선택을 가슴이 아닌 머리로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사회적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 있는 삶을 살아간다는 장점이 있죠. 둘째, 어느 정도 목표한 것들을 달성한 후에 취미로 좋아하는 걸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아하는 것도 일이 되면 힘들다고 하죠. 좋아하는 걸 평생 즐겁게 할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동안 닦아온 경제적, 사회적 기반을 토대로 그 일을 직업으로 바꾸기도 합니다. 또한 잘하는 일과 좋아하는 일이 다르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죠. 결국 가슴은 좋아하는 것을, 머리는 잘하는 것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그럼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인생 그래프를 그리면서 즐거웠던 기억을 떠올리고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반추해 봅니다. 즉, 좋았던 경험을 회상하고 그 이유를 살펴보며 발견한 것들을 종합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는 것입니다. 참고로 좋아하는 것 탐색의 예를 들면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좋았던 경험들을 되돌아보고 그것들을 종합해서 아, 나는 사람들을 모아서 재미있는 일을 추진하는 것을 좋아하는구나 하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잘하는 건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탐색 과정은 과거의 성공 경험을 회상하면서 그 성공 이유를 분석하고 발견한 것들을 종합 내가 잘하는 것을 찾습니다. 나만의 핵심 역량을 찾아서 나들즈 활동편에서 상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잘하는 것 탐색의 예를 들면 대학 때의 성공 경험과 알바, 특히 여행사 프리랜서의 경험을 되짚어보면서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귀신같이 캐치하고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어 도움을 받는 것이란 결론을 얻었습니다. 이를 토대로 영업 직무에 지원해서 신입 때부터 지금까지 높은 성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십 대 어떤 회사, 어떤 직무에 지원해야 할까요? 회사는 스펙에 맞춰 소신 또는 안정 지원을 하면 되고, 직무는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의 두 가지 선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선택하면 이십 대 청춘에 가슴 뛰는 일을 할 수 있고, 잘하는 일을 선택하면 사회경제적으로 안정됨과 동시에 자신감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십 대 어떤 회사, 어떤 직무에 지원해야 할까요? 진짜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지금까지 시샵 김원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